안녕하세요. 5분으로 끝내는 문법입니다. 오늘은 비음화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비음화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음절의 끝소리 규칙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한 번 더 복습을 하고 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어떻게 비음화랑 관련이 있는지를 선생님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요. 음절의 끝소리, 그러니까 끝소리는 곧 종성이에요. 음절 종성에서 발음되는 자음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7가지다. 그래서 이렇게 7가지를 생각하면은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7개가 아닌 자음이 뭘로 바뀐다는 거죠? 자, 7개로 바뀐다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선생님이 말했듯이 유음이나 비음 같은 울림소리는 어차피 바뀔 필요가 없어요. 울림소리가 끝소리에 오면 그대로 울림소리로, 막상 그 외의 자음들은 모두 다 기역, 디귿, 비읍을 대표음으로 해서 이 기역, 디귿, 비읍으로 모두 다 바뀐다. 선생님 분명 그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이런 것을 보고 대표음화, 평파열음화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왜냐면 기역, 디귿, 비읍이 평파열음이기 때문이죠. 음운에서. 자, 그러면 이 비음화 같은 경우도요. 받침이 기역, 디귿, 비읍이 올 때예요. 그러니까 앞에 뭐 유음이라던가 비음이 아니라 기역, 디귿, 비읍 같은 장애음이 올 때 그 뒤에 비음이 오면, 그 뒤에 초성이 니은이나 미음엔 비음이 오면 같은 비음, 그러니까 기역, 디귿, 비읍 같은 장애음을 어떻게 바꾸냐. 똑같은 조음 위치인데 조음 방법을 비음화해서, 비음이라는 건 비음이 아닌데 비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응, 니은, 미음으로 바뀐다. 여러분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그 자음의 체계표를 보면요. 파열음에서 입술소리 비읍, 잇몸소리 디귿, 여린 입천장 소리 기역이에요. 이 기역, 디귿, 비읍 또는 비읍, 디귿, 기역은 바로 대표음이죠. 이 대표음이 그대로 화살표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비음으로 가면은 어떻게 바뀌죠? 그대로 조음 방법만 바뀌어서 비읍이 똑같은 입술 소리인 무엇? 미음으로 바뀌고, 잇몸 소리 디귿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뀌어요? 니은으로 바뀌고, 여린 입천장 소리 기역 같은 경우는 그대로 비음 자리로 와서 이응으로 바뀌죠. 그래서 여기서 기역, 디귿, 비읍이 뒤에 있는 초성 니은, 미음을 만나면 이응, 니은, 미음인 비음으로 바뀌어서 비음화구나. 자, 그러면 선생님 정리를 할게요. 받침, 기역, 디귿, 비읍은 니은, 미음 앞에서 어떻게 발음한다? 이응, 니은, 미음으로 발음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오늘은 비음화 규칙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 더 중요한 건 문법은 항상 또 예시를 통해서 개념을 확인을 해야 돼요. 그 예시에 대해서 다 너무 설명을 하다 보면 이 강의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이 강의는 비음화의 개념에 대해서 정리를 한 것이고, 이 비음화의 예시에 대해서 더 궁금하거나 비음화가 어떤 식으로 음운 환경에서 적용이 되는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뒤에 강의를 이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